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 해야 돼. 리바운드. 됐어. 일어나. 드리블 쳐도 돼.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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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민성아. 청소는 안 해도 돼. 건이 좋아. 그렇지. 건이 가자. 됐어. 건이야. 건이야. 어디로 가? 사백오십육 번 정신 차려. 반칙. 가, 건이야, 니가 해. 앞에 너무 빨라. 패스 돌려가면서 해야 돼. 그렇지. 또 다시 찾아. 우리 팀 찾으면서 드리블해. 뒤에 건이 있다. 민주 앞에 위로 줘. 위로, 위로 줘. 그렇지. 됐다. 민주 찬스. 민준이, 야, 아깝다. 한 번 더. 야! 야, 우리 삼 점 차야. 삼 점 차. 삼 점 차까지 왔어. 삼 점 차. 삼십육 대 삼십삼. 제 엉덩이가 강력해서 그래. 아, 아깝다. 너네가 삼십육. 슛! 자, 리바운드. 됐다. 민준이 가자. 오, 나이스 드리블. 야, 좋아. 민주 좋아. 그렇지, 턴. 좋아. 와, 제꼈어. 야, 좋아. 슛! 야! 좋아. 야, 드리블 너무 좋다. 일 점 차야, 일 점 차. 야! 삼십팔 대 삼십오. 됐어. 좋아. 벌써 나이스 체인지. 아, 아깝다. 아, 체인지 아깝다. 잘했는데. 리바운드. 됐어. 가자, 민성아, 가자. 네가 보여줘. 패스. 해. 괜찮아. 플레이 해. 줘. 어. 찾아. 트래블링. 경탁이. 짜. 타임. 비비 타임.
자, 수비 끝까지 따라가야 돼.
오, 스텝 좋다. 오, 나이스. 오. 너무 틀렸어. 줘. 빨리 줘야 돼. 아, 늦었어. 너무 늦게 줬어.
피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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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영이, 그렇지. 피버부터.
슈팅. 야, 들어갔다.
아, 아까비. 잡고, 주고.
됐어. 지훈아. 지훈아. 아, 지훈이 아깝다.
경타에 보고.
리버스, 리버스. 늦었다. 삐삐.
드리블링. 아, 화이팅! 한국말 하면 돼. 야, 지훈아, 거기서 막아주면 어떡해. 빨리 나와줘야지.
아이고, 세다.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지훈아, 가자. 지훈아, 니가 드리블해. 괜찮아.
파울. 자, 뒤에.
보여줄게. 좀 이따 보여줄 거야. 그렇지. 와, 나이스 스텝. 됐다. 일 점 차 넣으면, 야! 일 점 차.
도영이 반대 뛰어주고, 반대 도영이 뛰어줘. 그렇지. 원투.
야! 아웃.
지엔지.
어, 남은 시간 일 분. 야, 민주 앞에 비었어. 앞에 빨리 줘.
오, 좋아. 가자.
야! 사십 대 삼십칠. 삼 점 차지, 삼 점 차. 일 점 차였잖아, 아까. 건이! 뒤로 빼야지, 빼야지. 드리블해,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야!
뒤에 이현이 형.
건이 수비, 건이 나이스 수비.
이현이 리바운드. 슛.
아이고. 어. 그렇지, 건이 나이스. 앞에, 앞에, 앞에. 남은 시간 십 초, 십. 남은 시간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비비.